저는 오선희라고 합니다. 올해 59살이에요. 전통 자수를 하는 무형문화재 전수조교로 활동하고 있어요. 제 이야기는 평생 저를 괴롭힌 과거 왕따의 상처와 마주하며 결국 그 모든 것을 용서로 승화시킨 한 여자의 인생 역전기입니다. 학창시절 가난하다고 왕따를 당했던 저가 어떻게 복수와 용서, 그리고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깨달았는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저와 비슷한 상처를 가지신 분들께 위로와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야기 시작 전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새벽 5시면 저는 어김없이 일어납니다. 공방 문을 열고 들어서면 은은한 비단 냄새가 코끝을 간지려요. 저의 하루는 이렇게 시작되죠. 실 한 올 한 올에 혼을 담아 수를 놓는 것, 그게 제 인생의 전부였어요. 오늘도 어김없이 자수틀 앞에 앉았습니다. 손가락 끝으로 전해지는 비단의 촉감이 마음을 진정시켜주죠. 바늘이 천을 뚫고 지나가는 순간 저는 모든 걱정을 잊을 수 있어요. 하지만 공방 한쪽 벽에 걸린 미완성 작품만은 예외였습니다. 그 작품은 벌써 30년째 완성하지 못하고 있어요. 첫사랑이었던 김영우 씨가 그려준 스케치를 바탕으로 시작한 건데 매번 마지막 한 땀을 놓으려면 가슴이 아려와서 멈춰버리게 되죠. 여보, 아직도 그 바느질질이나 하고 있나? 남편 기훈 씨가 뒤에서 말했어요. 은퇴한 교장답게 여전히 권위적인 목소리였죠. 이제 나이도 있는데 그런 취미 생활 그만하고 집안일이나 제대로 하지. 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35년 결혼 생활 동안 늘 그래왔으니까요. 남편에게 제 작업은 그저 시간 때우기용 취미일 뿐이었어요. 전국에서 몇 안 되는 전수조교라는 사실도 제가 복원한 조선시대 자수 기법이 학계에 인정받았다는 사실도 그에겐 의미가 없었죠. 여보, 오늘은 제자 다솜이가 올 거예요. 제가 말했어요. 그 애도 참 불쌍하다. 요즘 세상에 그런 구식 기술 배워서 뭘 하겠다고. 남편은 신문을 들여다보며 중얼거렸어요. 오후 2시 다솜이가 공방에 들어왔습니다. 33의 나이에도 눈빛이 맑은 아이예요. 선생님, 저 어제 꿈을 꿨어요. 선생님이 궁궐 어디선가 황금실로 용포를 수놓고 계신 꿈이었어요. 다솜이의 말에 저는 미소를 지었어요.
꿈은 꿈일 뿐이야. 자, 오늘은 매화 꽃잎 표현법을 배워보자. 하지만 가슴 한편에선 뭔가 꿈틀거리고 있었어요. 고등학교 때 강미정이라는 동급생과 그 무리들이 저를 둘러싸고 던졌던 말들이 떠올랐죠. 야, 오선희, 너 집안이 그렇게 가난하면서 무슨 예술이야? 바늘이나 잡고 살겠네. 어차피 시집이나 가서 애나 낳고 살 텐데 뭘 그렇게 열심히 하고 그래. 그때는 울면서 집에 돌아가곤 했어요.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들의 조롱이 오히려 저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준 것 같기도 해요. 저녁이 되어 다솜이를 배웅한 후 저는 다시 미완성 작품 앞에 섰습니다. 첫사랑 영우 씨가 그려준 연꽃 그림이었어요. 물 위에 핀 연꽃 한 송이와 그 아래로 흐르는 물결. 단순해 보이지만 그 속에 담긴 의미를 아는 건 저뿐이었죠. 내가 연꽃 같아. 진흙 속에서도 가장 아름답게 피어나니까. 영우 씨가 20살 때 제게 했던 말이었어요. 그때 저는 얼굴이 빨개져서 아무 말도 못했죠. 하지만 그 말 한마디가 평생 제 가슴에 남아있어요. 바늘을 들었다가 다시 내려놓았습니다. 오늘도 완성하지 못했어요. 아직은 때가 아닌 것 같았어요. 선생님, 대박 사건이에요. 다솜이가 숨을 헐떡이며 공방으로 뛰어들어왔어요. 지역 전통문화축제에서 선생님을 초청하고 싶다고 하는데요. 제 손에서 바늘이 툭 떨어졌어요. 뭐라고? 시청에서 연락이 왔어요. 이번 축제에서 전통 자수 시연을 해달라고요. 관람객들 앞에서 직접 보여주는 거예요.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제 작업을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선보일 기회라니. 하지만 동시에 불안감도 밀려왔죠. 누가 주최하는 건데? 제가 물었어요. 지역문화재단이라고 하던데요. 아, 그리고 운영위원장이 강미정 씨라고 하더라고요. 그 이름을 들은 순간 온몸이 굳어버렸어요. 강미정. 학창시절 제가 가난하고 냄새난다면서 저를 욕하고 괴롭혔던 그 아이였죠. 지금은 부자와 결혼해서 지역 유지 부인 노릇을 하고 있다는 소문은 들었지만 직접 마주칠 일이 있을 거라곤 생각도 못했어요. 선생님, 왜 그러세요? 얼굴이 하얘지셨는데요. 아니야, 괜찮아. 그런데 나 정말 그거 해야 할까? 당연하죠. 선생님 실력을 드디어 이 세상에 보여줄 절호의 기회인데요. 저도 밤새서 도와드릴게요.
다솜이의 열정에 마음이 흔들렸어요. 사실 두려웠어요. 미정이를 다시 만나는 것도, 많은 사람들 앞에 서는 것도. 하지만 제 작업을 세상에 알릴 수 있는 기회이기도 했죠. 축제 첫날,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회장에 도착했습니다. 시청 앞 광장에는 각종 부스들이 설치되어 있었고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몰려 있었어요. 오선희? 뒤에서 날카로운 목소리가 들렸어요. 돌아보니 역시나 강미정이 서 있었습니다. 값비싼 한복을 입고 있었지만 그 악독하고 심술궂은 표정만큼은 예전 그대로였어요. 냉소적이고 거만한 미소였죠. 정말 오선이네. 와, 이렇게 보니까 옛날 생각 좀 나는데? 미정이가 고개를 갸우뚱했어요. 너 설마 아직도 그 바늘질로 먹고 사니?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우리를 쳐다보기 시작했어요. 저는 굳어진 미소를 짓고 말했어요. 안녕, 미정아. 잘 지냈어? 미정이는 무슨. 나 이제 재단 이사장 부인이야. 강 이사장 사모님이라고 불러줘야 하는 거 아니야? 미정이의 목소리가 점점 커졌어요. 사람들의 시선이 부담스러워서 제가 말했어요. 그래, 알았어. 나 이제 시연 준비를 해야 해서. 아, 맞다. 시연. 미정이가 웃었어요. 그런데 요즘 시대에 그런 낡은 거 누가 보겠니? 사람들이 너한테 관심이나 가질까? 그 순간 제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어요. 하지만 참았습니다. 여기서 감정을 드러내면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요. 그래도 우리나라 전통 문화니까 지켜야지. 제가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전통? 하, 웃기네. 전통이라고 해서 다 보존할 가치가 있는 건 아니잖아. 시대에 맞지 않으면 사라지는 게 자연스러운 거 아니야? 미정이의 무식한 말에 제 가슴이 아팠어요. 제가 평생 바쳐온 일을 그렇게 폄하하다니. 결국 저는 아무 말 없이 자리를 피했어요. 제자 다솜이가 뒤따라와서 제 어깨를 잡았어요. 선생님, 괜찮으세요? 괜찮아. 우리 준비나 하자. 하지만 괜찮지 않았어요. 40년이 지났는데도 미정이 앞에선 여전히 그때의 위축된 소녀가 되어버렸어요. 시연 부스를 준비하면서도 계속 미정이의 말이 머릿속을 맴돌았죠. 정말 내 작업이 의미 없는 걸까? 시대에 뒤떨어진 걸까? 하지만 자수틀 앞에 앉아 바늘을 잡는 순간 마음이 조금씩 진정되었어요. 이건 제가 가장 잘하는 일이고 가장 사랑하는 일이니까요. 미정이가 뭐라고 하든 상관없다고 스스로를 다독였어요.
축제 둘째 날 오후 저는 시연을 마치고 정리를 하고 있었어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셔서 기분이 좋았죠. 특히 젊은 분들이 신기하다, 아름답다고 말씀해 주실 때는 정말 보람을 느꼈어요. 선희야. 뒤에서 들려온 낯익은 목소리에 깜짝 놀라 돌아봤어요. 순간 기절하는 줄 알았습니다. 첫사랑 김영우 씨가 서 있었어요. 머리는 희끗희끗해졌지만 여전히 다정한 눈빛을 가진 그 사람이었죠. 영우 씨? 영우 씨 맞아요? 제 목소리가 파르르 떨렸어요. 정말 오랜만이네. 잘 지냈어? 가슴이 쿵쿵 뛰었어요. 마치 20살로 돌아간 것 같았죠. 네, 잘 지냈어요. 영우 씨도요? 응. 지금 국립박물관에서 일하고 있어. 오늘 축제 자문 때문에 왔다가 내 시연을 보게 됐어. 영우 씨가 제 시연을 봤다고요? 얼굴이 빨개졌어요. 와, 정말 환상적이더라. 내 손길은 여전히 마법 같아. 영우 씨가 미소를 지었어요. 예전에 내가 그려준 그림 기억하나? 네. 기억하죠. 제가 속삭였어요. 아직도 가지고 있어? 그럼요. 근데 아직 완성하지 못했어요. 영우 씨의 눈빛이 깊어졌어요. 그때 내가 너한테 못한 말이 있어. 그 순간 제 심장이 멈추는 줄 알았어요. 35년 전 영우 씨가 갑자기 서울로 떠나던 날, 저에겐 아무 말도 없이 떠났었죠. 뭔데요? 그때 너를 좋아했어. 순간 세상이 멈춘 것 같았어요. 제가 평생 듣고 싶었던 말이었죠. 하지만 난 겁쟁이였어. 가난한 집딸이라고 무시하는 사람들 앞에서 널 지켜주지 못할까봐 두려웠거든. 영우 씨의 고백에 눈물이 났어요. 그 오랜 기다림이, 그리워함이 헛된 게 아니었구나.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을까? 영우 씨가 갑자기 제 손을 잡았어요. 그 순간 남편 생각이 났어요. 35년의 결혼 생활. 사랑 없는 결혼이었지만 그래도 안전한 가정이 있었죠. 영우 씨, 여기서는 좀. 제가 손을 빼려고 했어요. 생각해봐. 우리 인생이 얼마나 남았는지 아무도 모르잖아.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도 계속 영우 씨 생각뿐이었어요. 남편은 술을 마시고 들어와 코를 골며 자고 있었죠. 이런 남편과의 삶이 과연 행복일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일찍 공방으로 나갔습니다. 미완성 작품 앞에 서서 한참을 바라봤어요.
이제 완성할 때가 된 걸까요? 바늘을 들어 한 땀 한 땀 술을 놓기 시작했어요. 연꽃잎 끝부분의 미묘한 곡선을 표현하면서 영우 씨와의 추억들이 하나씩 떠올랐죠. 그런데 갑자기 다솜이가 급하게 들어왔어요. 선생님, 대박 사건이에요. 이번엔 또 왜 그래? 강미정 씨 남편이 문화재 밀반출에 연루됐다는 제보가 들어왔어요. 축제 예산을 빼돌려서 해외 골동품을 사들이고 그걸 다시 밀반출했다는 거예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정말? 네, 그런데 제보가 뉴스로 나오려면 증거가 필요해요. 혹시 축제 준비하면서 뭔가 이상한 거 못 보셨어요? 그러고 보니 생각나는 게 있었어요. 축제 첫날 미정이가 누군가와 전화 통화하는 걸 들었거든요. 여보, 그 물건들 안전하게 처리됐지? 세관에서 문제없이 통과했고? 좋아, 이번 달 안에 정리하자고. 그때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수상했어요. 혹시 대화해보시고 녹음이라도 할 수 있을까요? 다솜이가 물었어요. 그 순간 저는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어요. 미정이에 대한 원망도 있었지만 이렇게 남의 약점을 잡아서 복수하는 게 옳은 일일까 하는 생각도 들었거든요. 하지만 잘못된 일을 바로잡는 거라면 해야 하는 거 아닐까요? 내일 시도해 볼게. 제가 말했어요. 그날 밤 저는 잠이 오지 않아서 뒤척였어요. 영우 씨의 고백, 미정이의 비리, 그리고 제 자신의 마음까지 모든 게 복잡하게 얽혀 있었죠. 한편으로는 오랫동안 억눌렀던 여자로서의 욕망이 꿈틀거리고 있었어요. 영우 씨와 함께라면 진짜 사랑을 해볼 수 있을까? 지금까지의 무미건조한 결혼 생활을 벗어날 수 있을까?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죄책감도 있었어요. 아무리 사랑 없는 결혼이라 해도 배신하는 건 옳지 않다는 생각이었죠. 새벽까지 고민하다가 결론을 내렸어요. 일단 미정이의 비리부터 처리하고 영우 씨와의 일은 천천히 생각해 보기로 했죠. 축제 마지막 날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녹음기를 숨기고 미정이를 찾아갔어요. 그녀는 VIP 라운지에서 다른 후원자들과 대화를 나누고 있었죠. 미정아, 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을까? 뭔데? 나 바쁜데. 미정이가 짜증스러운 표정으로 말했어요. 축제 정말 성공적인 것 같아. 예산 배분도 잘한 것 같고. 당연하지.
내가 누군데? 미정이가 우쭐했어요. 이런 행사 하나 제대로 못하면 이사장 부인 자격이 없지. 그때 미정이의 핸드폰이 울렸어요. 여보세요? 아, 당신이야. 미정이가 저를 힐끗 보더니 몇 걸음 떨어진 곳으로 가서 통화를 시작했어요. 하지만 목소리가 워낙 커서 잘 들리더라고요. 그래, 물건들 다 정리됐어? 이번 달 수익이 얼마나 될 것 같은데? 아, 세관 담당자한테 떡값은 충분히 줬지? 좋아. 다음 달에는 더 비싼 걸로 가져오자. 저는 몰래 녹음기를 켰어요. 심장이 두근거렸지만 끝까지 들어야 했어요. 그런데 축제 예산에서 빼돌린 거 들키면 어떡하지? 아, 세무사가 알아서 처리한다고? 그래, 믿을게. 완벽한 증거였어요. 저는 녹음기를 끄고 자리를 피했습니다. 한편 그날 오후에는 제 작품 전시회가 열렸어요. 지금까지 작업한 것들 중 가장 자신 있는 작품들을 선보이는 자리였죠. 와, 정말 대단해요. 이런 섬세한 작업을 어떻게 해내시는 거예요? 관람객들의 찬사에 저는 가슴이 벅찼어요. 특히 젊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는 모습을 보니 제 작업이 헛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소란이 일어났어요. 국립박물관에서 나온 전문가들이 제 작품을 보고 흥분하고 있었거든요. 이거 정말 조선 전기자수 기법이 맞나요? 네, 문헌을 바탕으로 복원한 거예요. 제가 답했어요. 현재 이 기법을 구사할 수 있는 사람이 전국에 몇 분 안 되는데요. 혹시 정식 전수자 등록은 하셨나요? 아니요. 아직 조교 단계입니다. 이건 즉시 승격시켜야 해요. 박물관장님께 연락드리겠습니다. 그 순간 영우 씨가 나타났어요. 선희야, 진짜 축하해. 내 실력이 공식적으로 인정받는 거야. 저는 감격해서 울음이 터져 나왔어요. 평생의 꿈이 이루어지는 순간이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야. 영우 씨가 귓속말로 말했어요. 내일 기자회견이 있을 거야. 내 작품이 언론에 대대적으로 보도될 거라고. 정말일까요? 저의 작업이 세상에 알려진다니. 감격의 눈물이 폭포처럼 쏟아졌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다솜이와 함께 미정이의 녹음 파일을 정리했어요. 이거면 대박 충분해요, 선생님. 내일 기자회견 때 공개하면 대박 나겠어요. 정말 해도 될까?
저는 여전히 망설였어요. 당연하죠. 옳은 일을 하시는 것뿐이에요. 공적 자금을 빼돌려서 개인 이익을 취한 거잖아요. 이런 건 반드시 처벌받아야 해요. 맞는 말이었어요. 잘못된 건 바로 잡아야 하는 거죠. 다음 날 기자회견장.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단상에 올라섰어요. 박물관장님이 제 작품에 대해 설명하시고 정식 전수자로 인정한다고 발표하셨어요. 이제 오선희 선생님께서 직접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마이크 앞에 선 저는 한동안 말문이 막혔어요. 그런데 갑자기 전에 없던 용기가 솟아났어요. 저는 평생 이 일을 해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구시대적이라고 의미 없다고 말씀하셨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됐습니다. 박수가 터져 나왔어요. 하지만 전통 문화를 지키는 일만큼이나 중요한 게 올바른 문화 행정입니다. 저는 목소리를 높였어요. 이번 축제와 관련해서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미정이의 녹음 파일을 공개했어요. 회장이 술렁거렸죠. 문화재 밀반출과 예산 유용은 우리 문화를 파괴하는 범죄 행위입니다. 반드시 처벌받아야 합니다. 기자들이 일제히 카메라 셔터를 눌렀어요. 이제는 돌이킬 수 없었어요. 기자회견 이후 일주일 동안 세상이 뒤집어졌어요. 미정이 부부는 구속됐고 저는 하루아침에 유명인이 됐죠. 전국 각지에서 인터뷰 요청이 쏟아졌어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속이 시원하지 않았어요. 복수는 했지만 마음이 편치 않더라고요. 어느 날 오후 공방에서 작업하고 있는데 누군가 문을 두드렸어요. 나가보니 미정이가 서 있었어요. 초췌한 모습이었죠. 선희야. 미정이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을까? 저는 망설였지만 들어오라고 했어요. 미안해. 미정이가 갑자기 무릎을 꿇었어요. 정말 미안해, 선희야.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리는 미정이를 보니 제 마음도 복잡해졌어요. 학창 시절에 널 그렇게 괴롭힌 것도 이번에 무시한 것도 다 잘못이었어. 그때 난 너무 어렸고 질투였어. 질투? 응. 넌 가난해도 뭔가 확실한 목표가 있었잖아. 꿈이 있었고 재능이 있었어. 난 그런 게 전혀 없었거든. 그냥 예쁘다는 소리만 듣고 불량 오빠들 오토바이나 얻어 타며 살았는데 내가 부러웠나 봐.
미정이의 고백이 의외였어요. 그렇게 당당해 보였던 그녀에게도 열등감이 있었다니. 지금 생각해보니 난 평생 남의 것만 부러워하며 살았어. 남편 돈으로 남편 지위로만 살았는데 정작 내 건 아무것도 없더라. 너처럼 평생 한 우물만 파고 살 걸 그랬어. 저는 미정이를 일으켜 세웠어요. 일어나. 무릎 꿇을 일 아니야. 정말 나 용서해 줄 수 있어? 그 순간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 뭔가 풀리는 느낌이 들었어요. 40년 동안 저를 괴롭혀온 원망과 분노가 조금씩 사라지고 있었어요. 미정이, 너도 힘들었을 거야. 우리 모두 상처 속에서 살았던 거지. 미정이가 더 크게 울기 시작했어요. 저 역시 덩달아 눈물이 났어요. 이상했어요. 복수를 했을 때보다 용서를 할 때 더욱 마음이 편해지다니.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어. 미정이가 말했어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면 되지. 늦지 않았어. 그날 이후 저는 새로운 꿈을 꾸기 시작했어요. 청소년들을 위한 전통예술 무료학교를 세우는 것이었죠. 가난해서 소외되어서 꿈을 포기하는 아이들이 없었으면 했어요. 정말 하실 거예요? 다솜이가 놀란 표정으로 물었어요. 응. 내가 받은 사랑을 나눠주고 싶어. 영우 씨도 제 결정을 지지해 주었어요. 역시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이 이거였구나. 멋지다. 남편과도 진솔한 대화를 나눴어요. 여보, 저 이혼하고 싶어요. 남편은 깜짝 놀랐어요. 세상을 뒤집어 놓더니 이번엔 또 무슨 소리야? 갑자기가 아니에요. 35년 동안 생각해온 거예요. 우리는 사랑 없이 살아왔잖아요. 그래도 가정이 있는데 형식적인 가정보다는 진실한 삶을 살고 싶어요. 서로를 위해서요. 결국 남편도 이해해 주었어요. 그동안 미안했어. 이제 선이 내가 행복했으면 좋겠다. 몇 달 후 청소년 전통예술학교가 문을 열었어요. 첫 번째 학생은 다름 아닌 친구 미정이었어요. 정말 나 같은 늙은이가 배워도 돼? 미정이가 수줍게 물었어요. 당연하지. 누구든 대환영이야. 미정이는 생각보다 재능이 있었어요. 침선을 배우면서 조금씩 자신감을 찾아가는 모습이 보기 좋았죠. 선이야, 고마워. 너 덕분에 나도 뭔가 내 것을 갖게 됐어. 어느 날 저녁, 저는 드디어 그 미완성 작품 앞에 섰어요. 30년 동안 완성하지 못했던 연꽃 자수였죠. 바늘을 들고 마지막 한 땀을 놓았어요.
연꽃잎 끝에 미묘한 곡선이 완성되는 순간 가슴이 뭉클했어요. 삶의 상처는 바늘땀 같은 거구나. 혼잣말을 했어요. 아프게 남지만 결국은 더욱 단단한 무늬가 되는 거지. 그 순간 영우 씨가 뒤에서 나타났어요. 우와, 드디어 완성했구나. 네. 이제는 완성할 수 있어요. 왜? 이제야 진짜 사랑이 뭔지 알 것 같거든요. 사랑은 잡는 게 아니라 키우는 거라는 걸요. 영우 씨가 제 어깨에 손을 올렸어요. 우리도 이제 새로운 시작이네. 네. 하지만 천천히요. 우리 서두르지 말아요. 창밖으로 보이는 하늘에 별이 반짝이고 있었어요. 제 인생의 별들도 이제야 제자리를 찾은 것 같았어요. 미정이와의 화해, 남편과의 이별, 영우 씨와의 새로운 시작, 그리고 아이들에게 전하는 사랑. 모든 것이 하나의 큰 자수 무늬처럼 연결되어 있었어요. 인생도 자수와 비슷해. 제가 다솜이에게 말했어요. 한 땀 한 땀 정성스럽게 놓다 보면 결국 아름다운 그림이 완성되는 거지. 상처도 아픔도 기쁨도 사랑도 모두 그 무늬의 일부가 되는 거고. 다솜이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선생님 멋져요. 저도 그런 인생을 살고 싶어요. 당연히 그럴 수 있어. 시간이 걸리겠지만 분명히 가능해. 이제 59살, 제 인생의 후반부가 시작됐어요. 하지만 두렵지 않아요. 오히려 기대돼요. 지금까지의 모든 경험이 제게 진짜 지혜를 주었으니까요. 용서의 무늬, 삶의 자수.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작은 위로와 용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도 용기 내서 사랑하고 용서하시길 응원합니다.